안녕하세요. 한국건강정보의 민성기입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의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들은 단순히 식단이나 운동 습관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더 특이하고 구체적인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장수 연구와 사례를 통해 발견한 특이한 특징들을 소개합니다. 1. 매일 소량의 포도주 섭취. 많은 장수촌에서는 포도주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지중해 지역에서는 매일 소량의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흔한 습관입니다. 포도주에는 항산화 물질인 레스베라트롤 레스버러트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와 같은 소량의 포도주 섭취가 오히려 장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만 과도한 음주는 건강에 해로우므로 적당한 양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천천히 먹는 식사 습관. 장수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천천히 음식을 먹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식사를 할 때 음식을 충분히 씹고 천천히 먹으며 식사 시간을 즐깁니다. 이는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빨리 느끼게 하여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사를 천천히 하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 큰 만족감을 얻을 수 있어 정서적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3. 일상생활에서 자연과의 교감. 장수하는 사람들은 자연과의 교감을 중요시합니다. 그들은 정원 가꾸기, 산책, 농사 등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러한 활동은 신체 활동을 촉진할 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안정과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자연 속에서 보내는 시간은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모두 증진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산림욕은 자연 속에서의 산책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4. 목적 있는 삶. 장수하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의미를 찾고 이를 통해 동기부여를 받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오키나와 주민들은 이키가이라는 개념을 중시합니다. 이키가이는 삶의 이유 혹은 살아가는 보람을 의미하며 개인이 삶에서 목적과 의미를 발견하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목적 있는 삶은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고 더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5. 강한 사회적 의무와 봉사 정신. 장수하는 사람들은 강한 사회적 의무감과 봉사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역 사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을 즐깁니다. 이러한 사회적 참여는 정서적 만족감을 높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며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코스타리카의 니코야 반도에 사는 사람들은 공동체 활동에 활발히 참여하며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을 중요한 삶의 가치로 여깁니다. 이러한 사회적 유대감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 안녕을 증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입니다. 건강하게 장수하는 사람들의 생활 습관은 단순히 식단이나 운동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매일 소량의 포도주를 즐기고 천천히 음식을 먹으며 자연과 교감하고 목적 있는 삶을 살며 사회적 의무와 봉사 정신을 실천하는 것이 그들의 공통된 특징입니다. 이러한 특이하고 구체적인 습관들을 통해 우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장수의 비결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이러한 습관들을 조금씩 실천해보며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향해 나아가 보세요.